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함께 하실까요? 이예원 선수는 오늘 내내 좋았죠?
그렇습니다. 어디 하나 뭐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안정적이고
예.
편안한 플레이를 보여줬죠.
예. 오늘 경기에서 이예원 선수는 무려 8타를 줄였습니다.
코스 레코드까지도 사실 좀 욕심을 내볼 만한 했는데, 네, 방신실 선수 오늘 또 아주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죠.
예. 그렇죠. 방신실 선수, 루키 방신실 선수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긴 거리의 버디 펫인데요. 이 2라운드 하이라이트 초반은 거의 방신실과 이예원 하이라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만큼 오전조에서 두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았던 이예원. 이 순간이 이제 단독 선두로 치고 올라갔던 앞서 오전 11시 19분이었고요. 그때부터 이제 상당 기간 동안 이예원 선수가 단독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17번 홀의 이재영.
네, 이재영 선수도 오늘 보기 없이 버디만 3개를 만들어내면서 리더보드 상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 세 개째 버디였습니다. 6번 홀의 이예원 버디 펫. <laughs>
이런 중장거리 퍼트들이 또 들어가 주니까 8개를 몰아칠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방신실도 지지 않았고요. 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어제부터 방신실 선수의 숏 게임 능력도 참 돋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아쉬운 장면도 몇 차례 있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파세이브까지 이어가면서 현재 단독 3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박지영 선수의 홀인원. 그리고 2홀에서 박민지 선수도 첫 버디를 기록했습니다.
박민지 선수도 이제 중장거리 퍼트가 계속해서 또 들어가면서 연속 버디를 잡기도 했고요. 9번 홀, 10번 홀 4.7m 버디 퍼트 성공. 이렇게 참 추격의 모드를 잘 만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임진희 선수도 날카로운 아이언샷의 감을 이어갔고, 임진희 선수 바로 이 샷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너무 다시 봐도 너무 멋있습니다.
이 chip-in 버디를 통해서 11언더파 공동 선두로 뛰어오른 임진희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박현경 선수가 이 퍼팅 손맛을 느끼기 시작했다라는 점.
정말 아슬아슬했던 펫이 많았는데 경기 후반에 빨려 들어갔죠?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내일의 접전을 좀 예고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예원, 임진희 선수가 나란히 11언더파를 기록을 하고 있고, 방신실 선수가 3위입니다. 이재영, 박현경 선수가 지금 공동 4위까지 치고 올라왔고요. 고지원, 최은우, 박지영 선수가 공동 6위입니다. 6언더파, 5언더파 그룹에 좀 많은 선수들이 몰려 있고 6언더파 5명의 선수가 있습니다.